좋아요 꼭, 좋아요 꼭, 꼭 눌러주세요. 다음은 재미있는 영상으로 보여줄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엄마는 간호사 긍정맘입니다. 아프니까 아이가, 아이가 아픈 건 엄마의 탓이 아니에요. 아이가 커가는 과정이에요. 설사에 좋은 음식과 장에 좋은 음식을 따로따로 알려드릴게요. 동의보감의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설사를 그치게 해준다고 나와 있는 음식은 바로 모든 집에 있는 쌀입니다. 쌀은 오래전부터 우리 민족이 설사 같은 증상이 있을 때 먹던 재료예요. 쌀만 먹으면 뭔가 영양 부족이 생길 것 같죠? 하지만 백미 100g당 단백질 6.9%, 칼슘 7%, 지방 1%, 그 밖에도 비타민 B1, B2, 니아신, 비타민 C까지 소량씩 함유되어 있는 재료예요. 장염이 심할 때는 쌀을 이용한 흰죽을 먹는 것이 설사에 가장 좋은 음식이에요. 평소 먹는 양을 먹기보다는 한 끼 식사량을 두 번으로 나눠서 먹는 것이 좋아요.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장 회복에 도움을 주기 때문이에요. 저와 긍정이가 장염이 있을 때 어떻게 식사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구토와 열이 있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셔야 해요. 이 식단은 구토와 열 없이 식사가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가능한 식단입니다. 1단계 흰죽 100g을 3시간 간격으로 2회 식사. 증상이 심해지지 않는다면 2단계로 넘어가는데요. 100g은 달걀 2개의 크기 정도고요. 밥 공기 2분의 1 정도의 양이에요. 2단계 흰죽 100g과 흰살 생선 20g을 3시간 간격으로 2회 식사한다. 흰살 생선은 체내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이에요. 생선살은 지방이 적으면서 단백질이 풍부한데요. 단백질은 손상된 장, 점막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장에 자극이 적은 재료랍니다. 2단계 식사를 먹어도 증상이 심해지지 않는다면 3단계 야채죽 100g과 흰살 생선 20g을 3시간 간격으로 2회 식사해주세요. 야채에는 식이섬유, 섬유소가 들어있어서 섬유소는 대변의 양을 늘리기 때문에 야채는 조금씩 늘려주셔야 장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많은 채소와 야채는 대변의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장 회복을 늦출 수 있으니 조금만 넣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6번의 식사를 하고 증상이 좋아지고 있다면 맵고 짠 음식과 기름이 많은 음식, 단 음식을 빼고 천천히 식사를 하셔도 좋아요.
음식 관리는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해주시면 장염의 재발을 예방할 수 있어요. 장염 증상이 없다면 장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어서 관리를 계속 해주시면 더 좋겠죠? 장에 좋은 음식은 스티븐 R. 건드리의 오래도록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죽는 법이라는 책에서 참고하였습니다. 많은 음식들이 있지만 그중 저희 가족이 챙겨 먹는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브로콜리. 비타민C, 베타카로틴, 비타민 B군, 철분, 칼륨, 아연, 마그네슘이 풍부하고요. 환경 호르몬을 배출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음식이에요. 두 번째, 견과류. 땅콩을 제외한 것인데요. 장내 유익균에 훌륭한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버섯. 에르고티오네린과 글루타티온이라는 노화 예방 물질이 들어있어요. 네 번째, 들기름. 들기름에는 로스마린산이라는 항균, 항바이러스, 항산화, 항염 작용이 뛰어난 물질이 들어있고요. 다섯 번째, 보이차. 항산화 기능, 혈관계 질환 예방이 좋은 폴리페놀이 다양 함유되어 있어요. 몸에 좋은 약이 입에는 쓰다는 말이 있죠. 달고 맛있는 음식보다 건강에 좋은 음식을 솔직히 맛이 없기는 해요. 하지만 하루 3끼 중 한 끼 정도는 몸에 좋은 식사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